쿠팡의 전자결제사 인수 결렬 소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다른 전자결제 업체를 찾고 있는 지금 쿠팡의 인수 조건에 딱 맞는 기업이 있는데요. 만약에 쿠팡이 인수를 할 경우에는 2000%, 3000%까지 갈 수 있는 종목 지금부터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쿠팡이 상반기에 질병 이슈로 인해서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는 가운데 쿠팡 입장에서는 많이 팔아도 적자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머리가 아픈 상황입니다. 그런데 매출이 점점 증가하는 상황에서 적자를 빠르게 축소시키고 흑자 전환을 대폭 늘릴 수 있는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의 실적은 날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언택트 시대의 최대 수혜 기업인 쿠팡이 차기 전략을 세웠습니다. PG사 인수를 통해서 지금 전자결제 사업이 언택트 수혜 섹터 중에 하나인데 우리도 언택트 사업을 진행을 하고 PG사도 인수를 하면서 이로 인해서 흑자 전환을 확고히 하려는 전략, 그 목표가 있는 부분에 맞춰 최대 수혜 기업, 인수를 당할 기업을 한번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이 인수하려고 했던 기업을 보면은 그룹의 계열사인 결제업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장사인 회사이면서도 지난해 매출액이 1,000억 원을 돌파를 한 우량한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협상이 결렬되면서 인수는 무산이 되었다. 쿠팡 입장에서는 이 기업을 인수를 하고 나는 빨리 흑자 전환을 하고 싶어 라고 했는데 결렬이 되자 머리가 아플 상황이고, 그에 따라서 분주한 움직임에 맞춰 제가 가져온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인수 조건보다 더욱더 매력 있는 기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언택트 바람에 간편결제가 확산이 되고 하나은행과 카카오페이 또한 가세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을 보면은 우리나라 기업들 대다수가 이제 언택트와 비대면 관련한 서비스를 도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기업 쿠팡이 인수를 하지 않더라도 올해부터 매년 20%에서 30% 고성장이 예상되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쿠팡이 꼭 집어 인수할 기업, 바로 H땡땡 그룹의 계열사인 알짜 전자결제 업체 서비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대기업 자회사이다 보니까 꾸준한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대기업이 필요한 전자결제 부분을 대신 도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꾸준한 매출, 안정적인 매출은 매년 확보가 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전자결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질병 이슈로 인해서 최대 수혜 섹터로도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집 구간을 형성을 하면서 숨을 웅크리쥐고 분출을 할 기회만 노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쿠팡이 인수를 할 경우에는 10배, 20배 그 이상도 예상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쿠팡 같은 경우에는 비상장 기업이고요. 그 수요가 만약에 이 기업으로 유입이 될 경우에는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회상장 이슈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쿠팡의 경우 아직까지는 적자가 지속이 된 부분이 오랜 기간 남아 있어서 쉽게 상장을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상장사 인수를 통해서 우회상장격의 흐름을 노려볼 수 있다. 그만큼 이 기업 쿠팡에 인수될 경우에는 굉장한 급등 모습 나타낼 수 있고 10배, 20배도 가능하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안 되더라도 매년 20%, 30%의 고성장을 이루면서 지금 주가 또한 억지로 누르는 매집 구간이다. 이에 따라서 본연의 가치를 찾아갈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2배, 3배 충분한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이 기업이 전자결제 서비스를 진행을 하면서 관련한 테마가 상당 부분 엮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2014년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당시 1200원이었던 주가가 9,000원까지 급등을 하면서 단기간에 8배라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만큼 이 종목을 관리하는 세력의 캐파가 메이저급 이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상당 기간 매집 구간을 형성을 하였고요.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질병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회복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전자결제 업체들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계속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주포와 세력들 입장에서는 큰 그림, 큰 작전을 하나 세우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쿠팡 이슈가 만약에 이 기업과 부합을 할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8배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최근 삼성중공업 우회 연속 상한가 랠리 8배라는 기록을 세웠고 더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쿠팡이 인수할 전자결제업체 PG사를 주목해야 된다. 쿠팡이 인수를 할 경우에는 10배, 20배 그 이상도 가능한 최고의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똑같이 진입을 하시고 세력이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 축제를 벌일 때 즐기시기만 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